예전에는 마술을 봤다고 하면 아무래도 티비에서 나오는 공연을 봤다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은 유튜브를 통해서도 쉽게 접할 수 있어서 사람들에게 마술을 본 적 있냐고 물었을 때 그렇다고 답하는 사람이 꽤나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술 공연을 보면 너무 신기한 나머지 저거 다 짜고 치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는 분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굳이 따지자면 그런 종류의 연출도 있기는 합니다만 여러분이 보는 마술의 거의 대부분은 마술사의 손기술이나 독창적인 아이디어에서 기인했다고 보셔야 합니다. 예로 이분은 시각장애인인데요. 카드를 다루는 솜씨가 엄청납니다. 마술사와 gambler가 존경에 마지 않는 gambling 테크닉의 대가 리차드 터너라는 분이에요. 이런 손기술은 짜고 칠 방법이 전혀 없겠죠? 그런데 어쨌든 이런 마술은 지금이야 방송기술이 발달해서 모니터로도 볼 수 있지만 관객이 눈앞에 없어도 마술을 할 수 있다면 어떨지 고심한 마술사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이런 마술을 통틀어 버추얼 매직이라고 하는데 마술의 역사를 간단히 살펴보고 버추얼 매직이 무엇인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초기 마술은 종교적 의식에서 기원했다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의식을 보조하고 초자연적 힘을 나타내는 수단으로 쓰였죠. 이러한 기록은 이집트, 그리스, 로마 시대에서도 나타납니다. 그러다 점차 종교와 완전히 분리되며 오락의 수단 혹은 야바위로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속여 돈을 뜯어내는 수단으로도 발전했고 하나의 길거리 공연 형태로도 분화하게 됩니다. 특히 오래된 마술 중 하나로 알려진 컵앤볼은 기원전 천년경 중국이나 이집트에서도 쓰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중세시대에 접어들며 마술은 쇠락의 길을 걷습니다. 마술의 비밀을 모르는 일반 대중은 이를 악마의 힘을 빌린 초자연적 현상으로 받아들였고 교회에 의해 탄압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뛰어난 마술사들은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며 공연을 하는 서커스처럼 공연자의 역할로 관객들에게 환영받기도 했습니다. 점차 중세의 색채가 옅어지며 종교의 힘도 약해질 때 전문적으로 마술을 선보이는 직업군이 등장했습니다. 마치 지금의 마술처럼 기술과 심리적인 트릭을 이용한 마술이 등장하기 시작했죠. 특히 카드의 보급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대략 구 세기 중국에서 원초적인 형태의 카드가 만들어진 이후 카드는 페르시아와 인도를 거치며 이슬람 세계로 전파되었고 십사 세기 후반이 되면서 현재의 타로 카드와 유사한 카드가 서유럽에까지 널리 퍼졌습니다. 이후 컵이나 검 등의 문양이 바뀌어 지금의 스페이드, 다이아몬드, 클럽, 하트로 자리 잡게 됩니다. 타로 카드엔 여전히 컵과 검과 같은 문양이 쓰이고 있죠. 르네상스 시대로 접어들며 수학적인 원리가 가미된 마술이나 착시 요소가 포함된 트릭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의 로베르 우댕이 고급 극장에서 마술 공연을 시작하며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를 거쳐 마술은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를 누릴 수 있게 되었고 다양한 손기술이 개발되며 크게 발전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여기서 단순히 관객에게 직접 마술을 보여주는 데 그치지 않고 싶었던 마술사들은 버추얼 매직이란 장르를 탄생시키기에 이릅니다. 그전에도 버추얼 매직이라 부를 만한 마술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이 마술은 전화기가 발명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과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여러 마술사들이 전화통화나 라디오 방송으로 관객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했고 점차 이런 연출과 공연의 종류도 늘어났습니다. 가장 극적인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는 사례는 천구백오십삼 년 등장한 한 어린이용 티비 방송이었습니다. 윙키 딩크 앤 유라는 이름의 애니메이션에서는 시청자에게 미리 제공한 투명한 플라스틱과 크레용으로 캐릭터가 위기에 처하면 시청자가 그림을 그려 계속 여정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짤막하게 어떤 애니메이션이었는지 잠시 보고 가시죠. 이렇게 어린이들을 스토리 진행에 직접 참여시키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는 당시 매우 혁신적인 방법이었고 대중과 상호작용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버추얼 매직의 진정한 원형이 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 레코드 음반을 이용한 마술도 등장했습니다. 음반 소유자가 미리 마술 세팅을 해둔 다음 관객에게 음반을 들려주며 녹음된 목소리를 따라 행동하게 하는 방식, 혹은 사전 준비 없이도 음반을 들으며 관객이 마술 진행에 참여할 수 있는 방식 등 관객을 반드시 마주하고 있어야 마술을 보여줄 수 있다는 상식이 점차 깨져갔습니다. 특히 제가 개인적으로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시리즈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캐나다에서 만들어진 더 맥시멈 디멘션이란 프로그램입니다. 모든 에피소드에 관객이 직접 티비 앞에 앉아 진행자의 지시를 따라 퍼즐을 풀거나 마술에 참여하는 상호작용적인 요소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들으면 대체 상호작용을 한다는 게 무슨 소리고 마술을 어떻게 보여준다는 말인지 잘 감이 오지 않으시죠? 예시로 아주 간단한 마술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해보고 싶은 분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종이와 펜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종이에 사 곱하기 사 칸을 그려주세요. 가로 네 줄 중에서 원하는 아무 줄에나 일, 이, 삼, 사를 차례로 채워주세요. 마찬가지로 오, 육, 칠, 팔, 그리고 구, 십, 십일, 십이, 마지막으로 십육까지 모두 원하는 아무 줄에 차례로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원하는 가로줄과 세로줄을 하나씩 정해 일자로 쭉 그어주세요. 십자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선이 교차하는 지점이 여러분이 선택한 숫자가 됩니다. 남은 선 중에서 다시 가로줄과 세로줄을 하나씩 정해 쭉 그어주세요. 두 번째 선이 교차하는 지점이 두 번째로 선택한 숫자가 됩니다. 이렇게 총 숫자 네 개를 모두 정하면 됩니다. 어떤 줄이든 고를 수 있었고 그 경우의 수는 무려 오백칠십육 가지죠. 정해진 숫자를 모두 더해보세요. 그 결과는 바로 삼십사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매트릭스 포스라는 마술은 수많은 종류의 버추얼 매직 중 한 가지입니다. 흔하게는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라 볼 수 있는 카드로 하는 버추얼 매직도 아주 많죠. 코로나 기간 때문에 화상통화와 같은 소통 방식도 꽤 보편화되어서 이전보다 버추얼 매직을 보여줄 수 있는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동안 책 마무리 작업에 전념하느라 영상을 만들 시간이 없었는데 드디어 그 결과물이 나옵니다. 마술을 좋아하더라도 배우는 것 자체에는 관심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텀블벅에서 마술세계 검색하셔서 꼭 한번 구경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행복한 연말 연초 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본격적으로 그간 바빠서 다루지 못했지만 어, 이미 준비했던 주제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을 차례로 올릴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